오늘 메시지를 전합니다. 오늘은 신과 또는 본인의 영혼의 어떤 영역이 교감하는 거하고 감응하는 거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건 순수히 저의 경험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영역하고 같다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전생에 공부를 하신 분이거나 아니면 현세 그 인연이 맞닿아 있는 분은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세상의 어떤 영역에서 그 기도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는 어떤 영역은 전혀 의도치 않은, 생각하지도 않고 있는데 그런 기도를 해요. 그게 꿈에서든 평상시에서든 나도 모르게 가슴에서, 사람의 영혼은 심장에 있습니다. 심장에 기억되고 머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뇌사가 돼도 그 사람의 영혼이 있기 때문에 아직 사람입니다. 근데 심장이 멈추면, 심장이 식으면 마음이, 우리 영혼이 밖으로 전향되기 때문에 심장이 멈추면 죽었다 하지요. 제가 기도의 비밀도 얘기했고, 또 기도하는 것도 공간을 울리는 거, 기도할 때 본인이 무엇을 해주세요 하는 요구가 아니라 이것이 된다면 하고 본인은 없어지고 그 간절함이 절실함이 이르렀을 때 신과 마주하게 된다고 제가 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순간 오늘도 그래요. 그 기도라는 영역에 예를 들어서 환자 연결되어 있는 환자를 생각을 해요. 그게 뭐 꼭 뭘 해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많이 아프지 않아야 되는데 하고 나도 모르게 걱정을 하거나 아니면 통화를 하거나 어디 아파? 아프지 마라. 잘 버텨. 또 누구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면 그런 말을 하고 났을 때 그 사람하고 벌써 교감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감응하는 게 있어서 그 사람의 아픈 영역이 목소리를 통해서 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그냥 와버려요. 같이. 그 사람 아픈 거에 100%는 아니지만 그 아픈 영역이 몸에 들어오고 그러면 그걸 관해서 보지요. 여기가 안 좋구나 라고 하는데 제 몸에 그냥 감응이 되어 있는데 꼭 요 시간에 잠을 자거나 평상시에도 가끔 일어나기도 하는데 잠을 자고 깰 때 보면 몽중에서도 오고요. 꿈결처럼 이제 습관이 돼서 그 별빛 기공으로다가 무엇을 보아서 밖으로 전향되어지는 게 있는데 이건 반대로예요. 제 몸을 보고 있고 저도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누군가 와서 제 몸에 손을 대서 콕콕 누르기도 하고 쓰다듬기도 하고 또는 이렇게 어루만지면서 그 치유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가져가요. 어떤 것은 저의 것도 있고요. 어떤 것은 환자의 영역에서 온 것인데 제 몸에 어려있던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덜어갑니다. 그리고 일어나면 몸이 나아 있어요. 그게 한두 번이 아니고 수없이 반복되어 왔고, 저는 천신들이 저를 보호하는 거라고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오늘도 눈을 뜨기 전에 어떤 손들이 제 몸에서 장부를 건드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아픔을 덜어갈 때 제가 제 몸을 봅니다. 저 누구 손이지? 어떤 분들이 이렇게 와서 만져주고 어루만져주고 또 아픔을 덜어가고 그 약선의 영역에 들어있던 전생의 그 영역을 지나온 분들이거나 현세 그 신의 영역에 있는 그러한 인연들이 제가 교감하고 감응하는 것처럼 저의 기도하 저의 마음에 감응을 해서 끊임없이 그렇게 교감하고 또 감응해서 그렇게 도와주고 오고 가고 해요. 그 장경을 별빛기공이라 했죠. 환자하고 쓰고 나서 오른쪽 손가락 두 번째, 그러니까 새끼손가락 옆에 있는 게 중지의 첫 번째 마디가 부러진 것처럼 아팠어요. 그리고 만져보면 그 마디에 뭐 나뭇가지 같은 것들이 한 두 개 솟아가지고 굉장히 부러진 것처럼 그렇게 아프더라고요. 많이 아팠어요. 그것을 만지기 시작한 지 지금 일주일 계속 만져줍니다. 수시로. 일주일 되는데 지금 통감이 거의 사라졌어요. 처음에는 2분의 1 반 정도 사라지더니 반쪽 면이 또 사라졌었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있었는데 지금은 완벽히 다 사라졌어요. 그 현실 세계에서 무엇인가 하고 있을 때 공간에서 비춰지는 영역들이 있어요. 눈을 감으면 또 꿈속에서 보듯이 눈 감으면 어떤 시간과 공간이 보여지고 그 시간과 공간 속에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환자들이 하나 둘 이렇게 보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정확한 어떤 음성이 들리는 건 아니에요. 그냥 보이는 거니까. 음성도 보인다 그랬죠.
아, 저 인연이 지금 기다리고 있구나 하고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어느 때라는 것은 아주 명확하진 않는데 그렇게 인연이 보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 거의 대부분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무엇을 하려다가도 인연이 오고 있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다른 것을 못하고 그냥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기다리고 그 인연이 맞닿아서 현실 세계에 또 다른 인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 별빛기공의 어떤 영역은 감응하고 교감하고 하는 영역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자연에 있는 영역, 바람, 뭐 물, 불, 구름, 또 산, 뭐 이런 대상들 속에서 활동하면서 그 교감하다 보면 그 대상의 마음이 되어지고 또 본인의 마음으로 비추어서 그 대상에 활동하는 영역이 나중에는 눈에 비춰져 보입니다. 제가 가끔 환자들한테 후, 후 내쉬는 그런 호흡을 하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게 기운이 부족해서 본인도 모르게 마지막 간 푸푸푸 이렇게 호흡을 뱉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데 제가 인위적으로 막 가슴이 답답하고 힘들고 할 때 그런 호흡을 시켜요. 후후 하고 연속으로 계속해서 내쉬어라 하고. 그게 제가 경험한 영역에서 언제 거북이를 본 적이 있어요. TV에서 거북이가 알을 낳고 가는 걸 봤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아, 거북이가 알을 낳고 달빛을 향해서 저래 가는구나 하고 하는데 순간적으로 눈을 감은 상태에서 거북이의 시선으로 거북이 몸에 들어갔어요. 근데 거북이가 한 발을 내디디면서 푹 또 한 발을 내디디면서 후 이런 호흡을 해요. 그렇게 해서 바다 쪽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가면서 바다에 들어가는데 그 호흡이 알을 몇백 개씩 낳고 바다로 기진맥진해서 갈 때 회복하는 아주 강력한 호흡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들한테 가끔 그렇게 거북이가 알을 낳고 바다로 갈 때 하는 호흡이야. 그래서 후 하고 내쉬라고 요구합니다. 또 그렇게 호흡을 하고 나면 조금 편해지는 그런 영역들이 있어요. 그 거북이 호흡을 후 하고 내쉬는 게 나올 때 그 거북이 눈으로 땅에서부터 앞에 모래가 있고 땅의 그 시선에서 저 위에 찰랑거리는 달빛이 바다에 비추어서 아릉아릉아릉하게 보여지는 걸 보면서 한 발 나아가면서 후 하고 내쉬는 그 거북이 몸속에 들어서 몇 발 진행할 때 그것이 그 느낌이 가슴에 저리고 애리고 기진맥진하고 한 그 거북이의 상태에 그냥 동화되어져서 교감해서 그냥 그 어떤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그걸 감응이라 합니다. 그런 거예요. 현시에 무엇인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아주 구체적으로 기도를 하고요. 그 기도한 그런 영역에서 신과 감응이 된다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보통 기도할 때 내가 누구요 또는 그 공간을 울리지 못하고 머릿속에서만 뱅뱅 도는 경우가 있어요. 머리 안에서 머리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머리로. 공간을 울리기가 어렵습니다. 뭐 안 울린다는 건 아니에요. 그건 집중이라는 거죠. 집중. 근데 24시간 집중해서 무엇인가를 하기 어렵잖아요. 마음에서 어떤 파동을 일으키면 그건 계속 마음은 시간과 공간을 지나서 계속 공명하고 울리고 공간에 그 파동이 나가요. 그런 머리로 생각해서 집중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굉장히 그 종이 한 장 차이인데 이야기가 어렵고 종이 한 장도 눈앞에 놓으면 앞이 안 보여요. 차이는 굉장히 작지만 그 결과는 어마어마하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세상에 대해서 또 본인의 마음에 대해서 주변과 교감하고 또 감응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 올렸습니다. 누가 물어와서 제가 그렇게 됐어요. 스님 아직도 가슴에서 빛나요? 그래서 빛이 나. 근데 이 빛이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좌정 중에 앞에 큰 지구가, 내 몸만한 지구가 보이더라. 근데 그 순간 순간적으로 보는 관점이 우주로 확 하고 전향되어 나가지니까 지구가 손톱만해집니다. 엄지손가락만해지는데 거기서 파란 빛이 나와요. 그리고 그걸 보고 나서 보니까 내 가슴에서 나오는 빛과 같더라 하고 제가 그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가슴에 나오는 파란 빛은 지구의 별빛이더라 하고, 나의 마음은, 나의 에너지는 지구를 감싸고 있고 나는 지구의 일부분이다 라고, 나의 마음은 지구라는 별빛과 같아 하고 그렇게 말을 해줬어요. 이 현상 경계에 본인들이 추구하는 것이 뭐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가치는 아무 상관없어요. 아프리카에서는 또는 밀림에서는 물고기를 잡고 멧돼지를 잡고 하는 그 하나 잡았을 때 어마어마한 아드레날린이 생기면서 기뻐하고 만족하고 행복하다 하고 할 것이고요. 현실 세계에서는 주식이 또는 본인이 하는 사업이 번창해서 재화가 들어올 때 막 좋아할 것이고요. 그러나 그렇게 좋아하는 것은 실제로 현실 세계에서는 사람들이 느끼는 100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건 본인이 글로 100이라는 영역을 두었기 때문에 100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영역에서는 10분의 1입니다.
나머지 9라고 하는 영역들이 굉장히 소중한 것들이 많은데 사람들이 잘 쳐다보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거기에는 가족의 사랑도 있고요. 연인의 사랑도 있고요. 그 사랑이라는 종류하고 또 자연이나 이런 영역에서 교감하고 감응하고 하면서 느껴지는 그 행복이라는 영역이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세상에 중요하다고 인식되어지는 것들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어느 순간 현실적으로 문화와 문명이 발전하면서 물질의 영역이 커져버리니까 그 세계에 빠진 사람들은 행복의 기준점이 그 10분의 1이라고 하는 영역에 매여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 현상 경계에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주변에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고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할 수 있는 이런 시간과 공간이 허락되어지는 것에 저는 무한한 그런 감사의 마음을 이 시간과 공간에 또 신들에게 이러한 시간이 허락되어진 것에 제 마음을 온전히 다 표현하고 감사하다는 마음을 일으켜서 신에게 보냅니다. 오늘은 제가 신을 위해 기도해요. 신들도 조금 편안하라고. 잠자고 눈 뜨다 보니까 아플 때 아픈 영역에 제가 감응하고 있던 영역들을 신들이 와서 그렇게 덜어갑니다. 저도 그분 말에 굉장히 공감했던 영역이 있어요. 보살이 아프면 중생이 아프고 중생이 아프면 보살이 아프다 하는 그게 그 말이 그게 교감이고 감응이에요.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도 저의 가슴에서 빛나는 저의 사랑을 이 시간과 공간에 풀어서 저와 인연 있는 또 앞으로 미래에 다가올 저의 사랑스러운 사랑하는 사랑했었던 저의 인연들에게 보냅니다. 저는 태공입니다.